화장을 했어요. 아무래도 그게 제 생각에는 아들이 없다 보니까 딸만 넷이거든요. 그래서 화장을 하지 않았나. 화장을 해서 절에다가 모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 절이 저는 이 장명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나이가 지금 71인데 아버지는 이제는 오래됐으니까 눈물 안 나겠지 했는데. 예, 그래서 없으신다 그래 걱정 많이 했어요. 어디로 가야 되나, 위패가 어디로 가나.
그래도 옛날 되면은 이게 많이 줄었는데도 물가값이 세다 보니까 과일이 이게 트럭이지. 요즘에 하얀 트럭 그거 뭐나 글로 한 차가 와.
타이탄.
응?
이거 들어봐. 그래서 요렇게 얹어서 이걸 빼라고.
겨울인데 미터 못 겨울지 다 있는 거야. 하나씩 놓나? 아니잖아.
아니 이거보다 더 작은 거 놔야 된다 이거.
여기는 전부 하나씩 다 놓쳐놔.
처음에는 이제 젊으니까 이런 데 오면 안 되는 거지 몰랐고, 그 후에 내가 이제 깊어짐으로써 이제 이게 참석을 했는 게 대충 해도 한 40년 했어. 하장성에 거기 그 평화동이라는데 지금 그 테마파크 거기가 강업소 사태기가 쫙 있을 텐데 거기는 엄청나죠, 사고 나는 분들이. 그리고 그 가족이 남편이 그래 됨으로써 몽땅 이 사람 거의 없다시피 해요.
한 지나가는 사람들은 그러잖아요. 광업소에서 탄 캐다 죽었지 뭐 이런 식이잖아요. 그래도 한 번이라도 애가 와서 우리 아빠가 여기에 있다는데 하고 와보면 참 좋을 텐데 온 걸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게 참 안 되죠. 그 병원 앞에서 막 울고 불고 그 막 시커멓게 해가지고 이제 시체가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 동창, 얘네 아빠 동창 신랑, 아니, 동창 친구도 죽었거든요. 그때 우리가 갔는데 막 그렇게 해서 왔어요. 근데 죽어서 오는데 그걸 내가 눈으로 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래도 여기를 오면 항상 신랑 친구지만 그 사람이 생각이 나요. 그래도 아빠가 여기서 죽었다고 하면 한 번이라도 와보면 우리도 걔들을 볼 수 있는데 안 오더라고요.
이제 단오제 때 저희들이 이제 산신제를 모시는 것은 저희들이 이제 지하에서 작업하는 그런 이제 아주 위험이 많은 그런 이제 산신께 저희들을 무사한일을 이제 기원하는 그런 의미가 있겠습니다.
지금껏 직원들의 안녕과 안위를 보살펴준 산신께 감사함을 기원하는 산신제를 올리겠습니다.
저희들 회사 창립 이래 지속적으로 사고가 있었기 때문에 아주 오래전부터 했었습니다.
갑진 5월 신축산 초일을사 연숙공 장광소장 오대연단소고 백산하 설영전 이근제 봉행 법진금을 전국 무행지 살려.
다음 순서입니다.
이제 내부적 행사이다 보니까 외부에다 이제 공개하지도 않았을 뿐더러 외부에서 그런 사실을 잘 모르죠. 일반적으로 보면은 이제 저희들 이제 안전기원제도 이제 모시고 있기도 하고, 하지만은 이 단오제 때 이러한 이제 산신제를 지내는 것은 아마 외부에서는 잘 모르는 일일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2024년 갑진년 장성광업소의 마지막 산신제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 지역에서는 단오에 조상을 모셔서 일단 조상 제사를 지내고, 그다음 마을에서는 선왕고사를 지내고, 그리고 이제 마을 사람들이 어울러서 노는 축제를 하는 이러한 어떤 그 풍속이 옛날부터 지금까지 쭉 전해오고 있습니다.
해마다 오는 놈을 배려고 영수.
강원도 태백시 장성동 태백산하 장명사 청정 수월도량.
권용섭 영가, 김영신 영가, 이시연 영가, 김종기 영가, 김종진 영가, <clears throat> 문상열 영가, 장세일 영가, 박원호 영가, 오철식 영가, 영가, 양성만 영가, 이만하 영가, 이상필 영가, 김영신 영가, 이시연 영가, 김종기 영가, 김종진 영가, <clears throat> 문상열 영가, 장세일 영가, 박문영가, 엄춘식 영가, 박재필 영가, 김영만 영가, 지한영 영가, 박병래 영가, 박완수 영가, 이상용 영가, 김현수 영행 영가, 이주필 영가, 김재중 영가, 최흥구 영가, 정기탁 영가, 허정호 영가, 원정희 영가, 김수희 영가, 김순기 영가, 김태웅 영가, 김진수 영가, 추종호 영가, 김진영 영가, 김원한 영가, 김진학 영가, 이창섭 영가, 김선홍 영가, 김경진 영가.
순직 영령들을 극락세계로 인도하는 법사 스님의 영가 법문이 있겠.
서산대사께서 우리 인생 죽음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을 하셨냐 할 것 같으면은, 이 인생은 어디에서부터 왔는가, 또 우리가 이렇게 살다가 또 사라져가는 이 죽음이라는 것은 또 어떤 모습인가? 그것은 바로 저 하늘에 구름이 일어나서 가장 모양을 다 그리다가 저 사라져가는 그 모습이 우리의 죽음이라는 거예요. 저 어두운 이 탄광 속에서 불철주야 열심히 탄을 채취하고 또 헌신적인 노력을 다하시다가 돌아가신 순국 우리 탄광 직원님들.
들과 동료, 후배들이 정성스레 제물을 차려놓고 이렇게 다시 찾아왔습니다. 생전에 그토록 사랑하던 아내와 이제 훌쩍 커버린 자녀들은 언제나 변하지 않은 님들이 살아생전의 그 모습을 기억하며 올해도 이곳 명부전 뜰 앞에서 애잔한 가슴을 쓸어내리고 영령들에게 명복을 빌고 있습니다.
구조하러 들어갔다가 <laughs> 남 살리려 하다가 일하고 나와가지고 시간 외로 들어가. 그 사람 하얗게 그 가스가 터진 걸 끌고 나오다가 같이 또 쓰러졌어.
12명의 그 가스 사고 있었어요. 대형 사고 날 적에. 저는 남편이 아니고 시동생이 거기 이제. 아니 그때 결혼한 지가 지금 그때 당시 한 4개월 정도 됐나? 그렇게 숨지게 버렸어요. 그 을방 나가가지고 그냥 이렇게 걸려서 이렇게 돌아가셔가지고.
반사고로 순직한 그런 장면인데 지금까지는 아직까지 발표는 안 했었어요. 근데 이번에 그 퇴직하면서 퇴직 광부들이 지금까지 그 무수한 그런 많은 그 위험을 그 지나오면서 이런 사고도 있었다는 걸 좀 상기시키고.
광산이 끝나고 나면은 위패라든가 이런 것들을 관리를 안 하고 뭐 태워 없어지고 다른 곳에 다 버려지고 이렇게 했습니다. 저희는 비록 광부의 역할은 끝났지만 우리 유가족 여러분들인데 마음 상처 주는 그런 행위가 절대 되지 않도록 장명사를 끝까지 지키고 문화적인 행사로 만들어가는 그런 데 적극 동참해가지고.
그게 염려는 되지만은 그 염려를 앞으로 제가 그래도 우리 지역의 우리 불교계 교구장입니다. 그래서 더 잘 우리 지역의 모든 본말의 힘을 모으고 또 장명사 불자들이 항상 더 잘 모셔갈 수 있는 그런 이제 원력적 관점을 가지고 있다 생각을 해주시고,
탄광 지역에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지역이 바로 이제 단오 문화권에 속하기 때문에 바로 단오 행사를 할 때 일단은 돌아가신 분들, 그 다음에 현재 살아계신 분들이 함께 어울러서 나름대로 축제를 하는 그러한 전통을 바로 이 탄광 위령제로 계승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족들이 계속 오게끔 만들어줘야지.
큰 그건데, 그지요? 이렇게 참 돌아가신 분들 갖다 모셔놓고 업신다는 말이 아니고 이거를 살려야 되는 참 끝까지.
1000명이 넘는 희생자들을 위해서.
딴 게 옮기면 안 되지요. 저는 딴 게 옮기면 남편의 영이 입을 해요. 어떻게 거기에서 그냥 있도록 좀 이렇게 좀 신경을 좀 써주세요. 그래 주세요. 그러면 저는 항상 죽을 때까지 잊지 못할게요.
종훈 영가 진재호 영가 이석 영가 이복화 영가 강서영 영가 김춘석 영가 강병두 영가.